안녕하세요. 유주환입니다. sheetmetal design에 대해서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까지 여기 화면에 보이는 이 sheet metal 아이콘들, 도구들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한 가지 이제 빠진 게 있는데요. 자, 요 놈입니다. Fold, Unfold 명령입니다. 제목 그대로 Fold, Unfold, 절곡된 판금 형상을 전개시키는 기능입니다. 또는 전개시킨 것을 다시 접을 때 쓰는 기능이죠. 그래서 이런 판금품 설계를 했을 때 이 놈을 누르면 전개가 되죠. 다시 접고 싶을 때 이제 누르면 됩니다. 이런 기능이에요. 간단하죠? 전개 형상을 보고 싶을 때 사용을 하고요. 전개시켰을 때 오버랩 되는 부분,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없는지 그런 것들도 확인할 수 있고, 또 전개시킨 상태에서 이제 어떤 형체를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을 때, 그럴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요면, 요면, 요면에 걸치는 어떤 cutout 형체를 내고자 할 때 이렇게 굽은 상태에서는 내기가 어렵거든요. 그럴 때 이제 펼쳐서 이렇게 스케치를 내서 pocketing을 하면 되겠죠. 이런 거 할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도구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간단하게 한 번씩 훑어봤고요. 자, 이제 이 도구들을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판금 부품을 어떻게 그려나가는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배워보기로 할 건데, 그 전에 모델링 방법에 대해서 한 가지만 좀 말씀드리고 넘어갈까 합니다. 제가 파트 디자인 강좌를 진행할 때 모델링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모델링 방법론이라는 강좌를 보시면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때 이런 말씀을 드렸죠. 모델링을 할 때 공정 순서에 따라서 모델링을 하는 게 쉽고 정확한 모델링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게 모델 관리 측면에서도 조금 더 수월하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런데 이 판금품을 그릴 때는 공정 순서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헷갈리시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미리 먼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 하면, 자, 지금 여기 보이는 모델, 이 모델을 보고 말씀드릴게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실제 제작 순서는 어떻게 되죠? 이제 커다란 2T 두께의 판재네요. 2T 두께의 모재를 준비하고 여기 보이는 대로 이제 외형을 따겠죠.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홀도 따낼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자, 이러한 형태대로 절단이 되겠죠. 이 절단된 놈을 가지고 절곡기라는 것을 사용해서 이렇게 접어 올리는 거죠. 네. 자, 요게 실제 제작되는 순서예요. 공정 순서가 이렇습니다. 그런데 이 순서대로 모델링을 하지 않습니다. 뭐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큰 틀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실제 어떤 순서로 모델링을 하냐면 아까처럼 펼친 상태에서 다 따고 접어 올리지 않고요. 자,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접힌 상태로 외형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cutout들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쪽 코너, 뾰족한 부분을 다듬는 작업. 이런 순서로 이제 모델링을 합니다. 자, 왜냐하면 제가 지난 시간에 bend allowance라는 개념을 설명을 드렸죠. 바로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파트 디자인 모델링은 절삭 가공이죠. 밀링 또는 선반에 의한 조각입니다. 일종의 조각하는 과정인데 그거는 굉장히 정직하죠. 자, 이렇게 모재가 있으면 우리가 홀을 내면 이렇게 따지고 측면에 포켓을 내고 싶으면 이렇게 따면 되죠. 우리가 따낸 모양대로 그대로 있습니다. 그런데 판금, 절곡이라는 거는 소재가 변형이 되죠. 진행하는 과정에 있어서 공정을 진행하면서 소재가 변형이 되면서 내가 원하는 형태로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내가 이놈을 그리기 위해서, 자, 내가 얘를 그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판을 준비를 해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절단을 한 다음에 요 놈을 이렇게 접어야 되는데 요 순서대로 모델링을 해야 되는 거죠. 만약에 공정 순서대로 모델링을 해야 된다면. 그런데 자, 요 형상을 맞추기 위해서 자, 도대체 여기 길이를 몇으로 맞춰야 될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또 이 cutout이 접었을 때 이 위치에 오게끔 가령 요 아래쪽 홀의 센터와 바닥까지의 거리를 D라고 우리가 설계를 했다면 이 D 값을 맞추기 위해서 이 cutout을 어디다 내야 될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변형이 되니까. Bend allowance라는 개념 말씀드렸죠. 그 개념을 차치하더라도 이 절곡이라는 거는 이제 소성 변형을 수반하는 공정이기 때문에 가령 여기가 50, 여기가 50이라고 해도 이게 100, 이게 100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 형상대로 그리기 위해서 내가 공정 순서대로 모델링을 한다면 이렇게 평평하게 소재를 만든 다음에 접는 식으로 모델링을 해야 되는데 그때의 이 길이를 얼마로 잘라야 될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bend allowance나 K-factor 값을 이용해서 역으로 계산할 수는 있는데 그렇게까지 우리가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정확성에서도 좀 떨어지고요. 그리고 업체마다 또 쓰는 K-factor나 이런 값들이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지금 이런 방식으로 공정 순서대로 모델링을 하는 거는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불가능에 가깝다. 그래서 판금 설계는 공정 순서에 따라 하지 않고 결국 내가 최종적으로 만들고자 하는 형태대로 모델링을 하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가령 이제 이런 모양대로 그림을 그리려면은 자, 이렇게 따서 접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내가 원하는 치수대로 그린다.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쭉 뽑는 거죠.
그리고 cutout을 또 내가 원하는 위치에 cutout을 내고 모서리를 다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순서로 진행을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요 밑판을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필요한 벽, 월을 이렇게 세우는 식으로 하나하나씩 세워나가는 식으로 모델링을 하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이것도 공정을 따라서 하는 건 아니죠. 우리가 실제 공정을 따라서 한다면 가령 이렇게 평평한 판을 만들고 필요한 모든 cutout을 여기다가 다 낸 다음에 또 필요한 stamping도 여기다가 다 적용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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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야 되는 거죠. 다 이렇게 접어 올려야 되는 식으로 모델링을 하는데, 이제 그렇게 모델링을 보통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모델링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 좀 염두에 두시고요. 자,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 여기 화면에 보이는 요놈 모델링하는 방법부터 차근차근히 한번 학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링 실습을 한 4가지 정도 해볼 텐데요. 한번 같이 해보시면 감이 오실 거예요. 다음 시간부터 모델링 실습을 본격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링 실습을 하면서 명령에 대한 사용법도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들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